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에 펼쳐지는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오 차전 경기 분석 시작해볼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벼랑 끝에 몰린 일 번 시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와 시리즈 마무리를 노리는 사 번 시드 인디애나 페이서스의 맞대결입니다. 이번 경기 가장 큰 변수는 클리블랜드의 에이스 도노반 미첼인데요. 미첼은 사 차전 하프타임 직전 왼쪽 발목을 다시 다쳤고 현재 공식적으로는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또한 클리블랜드는 이전 경기에서 모블리와 갈랜드, 헌터가 부상에서 복귀했지만 이들 모두 경기력이 완전하진 않은 모습이었는데요. 현재 시리즈 스코어는 삼 대 일로 인디애나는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 차전에선 전반에만 무려 사십일 점 차 리드를 잡으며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역사에 남을 압도적인 경기를 펼쳤는데요. 파스칼 시아캄과 마일스 터너가 페인트 존을 완전히 장악했고 메서린의 퇴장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무엇보다 올 시즌 클리블랜드 원정 네 경기 전승에 분위기와 경험 모두 인디애나에게 있는데요. 반면 클리블랜드는 절박합니다. 일, 이 차전 홈 연패 이후 삼, 사 차전 인디애나 원정도 모두 내주며 시리즈 탈락 위기에 몰렸는데요. 시리즈 평균 삼십사 득점을 올리고 있는 미첼이 사실상 원맨쇼를 펼치고 있지만 미첼을 받쳐주는 선수들의 부진이 뼈아픕니다. 특히 클리블랜드는 정규 시즌 리그 이 위였던 삼 점 성공률이 이번 시리즈에서는 삼십 점 이 퍼센트로 크게 떨어졌는데요. 타이 제롬은 십오 점 사 퍼센트, 웨이드와 디안드레 헌터도 각각 이십이 점 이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현재 인디애나의 시아캄과 터너는 꾸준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시리즈 내내 골밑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반면 클리블랜드의 모블리와 앨런은 사 차전 합산 십이 득점 칠 리바운드로 완전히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미첼의 건강한 복귀 여부 그리고 갈랜드와 헌터가 외곽에서 어느 정도 부활할 수 있는지가 관건인데요. 인디애나는 시리즈 내내 높은 템포와 강한 피지컬을 기반으로 클리블랜드를 압박해왔습니다. 공격에서는 할리버튼의 전방 리딩과 패스 분배를 중심으로 시아캄과 마일스 터너가 페인트 존과 미드레인지에서 효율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특히 시아캄은 클리블랜드의 프론트 코트를 상대로 mismatch를 잘 활용하며 엘보우 지역에서의 일 대일 공격이나 컷인 플레이를 통해 안정적인 득점 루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강한 help defense를 통해 미첼의 돌파를 봉쇄하고 있으며 미첼 외에 외곽 자원들을 철저히 약화시키는 전략이 유효했는데요. 클리블랜드가 정규 시즌 삼십팔 점 삼 퍼센트에 달했던 삼 점슛 성공률이 이번 시리즈에서 삼십 점 이 퍼센트로 급감한 이유도 인디애나가 외곽 수비를 빠르게 로테이션하며 오픈 찬스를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클리블랜드는 미첼의 아이솔레이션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어 공격 전개가 단조롭고 공의 흐름이 끊기는데요. 공격 시 볼 무브먼트를 늘리고 코너에서 기다리는 슈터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며 특히 갈랜드와 모블리의 pick and roll 옵션을 더 자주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인디애나가 강하게 압박해올 때 클리블랜드는 half-court trap을 빠르게 풀어내는 전략이 필요한데요. 모블리의 high post passing 능력을 살려 공격 연결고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미첼이 결장하게 된다면 클리블랜드의 시즌은 오늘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또한 미첼이 출전한다 해도 인디애나의 압도적인 팀 밸런스와 최근 기세를 감안하면 오 차전에서 시리즈를 끝낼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인디애나의 역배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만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pick 및 주력pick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다음 경기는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 오 차전 덴버 너게츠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의 맞대결인데요. 현재 시리즈는 이 대 이 동률로 이제는 삼 전 이 선승제의 승부로 돌입한 양팀입니다. 이번 경기 양팀 모두 핵심 부상자는 없지만 덴버는 체력 문제가 점점 드러나고 있는데요. 특히 벤치 로테이션이 좁아지며 요키치를 비롯한 주전들의 체력 부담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클라호마는 정규 시즌 평균 득실차 십이 점 구 점이라는 리그 역사급 기록을 남겼지만 이번 시리즈는 절대 쉽지 않은데요. 하지만 그 속에서 더 단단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슛감이 일정하지 않은 경기 속에서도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를 중심으로 끈질긴 수비와 탄탄한 팀워크로 이 승을 챙겼는데요. 특히 오클라호마는 십 인 로테이션을 유지하며 체력 안배와 함께 다양한 옵션을 동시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덴버는 요키치의 부진이 뼈아픈데요. 삼, 사 차전에서 요키치는 야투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삼 점 십팔 점 이 퍼센트, 어시스트는 평균 다섯 개에 그쳤습니다. 요키치의 플레이오프 커리어 중 최악의 슈팅 퍼포먼스가 두 번이나 이번 시리즈에서 나왔고 오클라호마의 강한 피지컬 수비에 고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무엇보다 벤치 자원 활용이 부족해 칠, 팔 인 로테이션이 지속되며 팀 전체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클라호마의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시리즈 평균 이십칠 점 오 득점, 필드골 성공률 사십칠 점 오 퍼센트로 꾸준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홈경기에서는 두 경기 연속 삼십삼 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덴버는 여전히 요키치가 팀의 중심이지만 최근 슈팅 부진과 상대의 하드한 더블팀 수비로 인해 공격 전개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머레이와 고든 등 조력자들의 외곽 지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오클라호마 시티는 시리즈 전체를 통해 조직력과 수비 강도를 핵심 무기로 삼고 있는데요. 덴버의 공격은 요키치를 거점으로 한 high post passing과 handoff 중심인데 오클라호마는 이 부분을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습니다. 요키치에게 더블팀을 빠르게 가하면서 passing 시야를 제한하고 동시에 윙 수비수들이 스크린을 빠르게 돌아나오며 외곽 공간을 최소화하고 있는데요. 특히 루겐츠 도트는 머레이를 효과적으로 제한하며 덴버의 세컨 옵션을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샤이를 중심으로 한 pick and roll 그리고 high post, low post 간의 컷인 플레이가 강점인데요. 샤이는 상대 수비를 무너뜨린 후 자유투를 유도하거나 kick-out 패스로 외곽을 살리는 선택이 모두 가능한 선수이며 그만큼 공격 전개의 다양성이 덴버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또한 오클라호마의 벤치 자원들은 하위 윌리엄스, 케이슨 윌리스, 이사야 조 등을 중심으로 spacing을 잘 활용하며 덴버의 수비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있는 모습인데요. 덴버는 요키치의 개인 퍼포먼스 회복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공간 확보입니다. 요키치가 더블팀을 받기 전에 빠르게 공을 처리할 수 있도록 팀 전체의 off-ball 움직임이 활발해야 하며 코너와 윙에서 슛 찬스를 만들기 위한 off-screen 설계가 필요한데요. 수비에서는 샤이에게만 집중하다 보니 다른 선수들의 컷인이나 속공 수비에서 구멍이 생기는 점도 보완해야 합니다. 덴버가 시리즈를 뒤집기 위해서는 로테이션 수비 강화와 함께 오클라호마의 트랜지션 속도를 억제할 수 있는 조기 수비 전환이 필수적인데요. 체력과 로테이션의 차이 그리고 요키치의 부진이 계속된다면 홈에서 열리는 오 차전은 오클라호마 시티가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오클라호마는 홈에서의 기세와 샤이의 꾸준한 득점력 그리고 전술적 유연성에서 앞서고 있는 모습인데요. 덴버가 반등하려면 요키치의 반전과 함께 머레이와 포터 주니어, 고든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오클라호마의 마엔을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엔비에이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오 차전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득점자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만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pick 및 주력pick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